안녕하세요, 시민 여러분. 어, 예전에 그 학창 시절에 음, 이렇게 음, 장난 삼아서 불러봤던 노래가 생각이 나서 가사를 조금 바꿔서 이렇게 부르겠습니다. 밀림 속에 늪지대에 악어떼가 살고 있는데 어, 악어 사냥꾼이 악어를 잡는 거예요. 근데 그 어, 늪지대를 사법지대로 바꿔보겠습니다. 밀림 속 살금살금 소리 죽여가보니 질퍽한 사법지대에 악어 떼 살고 있네. 악어야.